지금부터 포항시 신광면 접근성 좋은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사정리, 용도지역은 생산관리, 지목은 답, 토지면적은 오백십오 평, 매매가는 평당 삼십오만 원, 주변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한 주말농장 부지 소개입니다. 지금부터 본토지의 진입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토지는 양쪽 모두 도로를 접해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그럼에도 주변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참고로 주변 시세는 평당 약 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하지만 본토지는 평당 삼십오만 원에 나온 매물입니다. 그러니 꼭 관심 가지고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표시된 토지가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이 좋은 오백십오 평의 토지입니다. 또한 주택 건축이 가능한 생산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좋은 토지 소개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토지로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토지는 현재 도로와 반대편 이 차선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또한 본토지는 지금 보이는 도로보다 조금 높은 토지입니다. 때문에 성토가 필요 없는 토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토지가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보시다시피 반대편에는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선 도로보다는 조금 낮아 접근이 불가합니다. 때문에 반대편 도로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본토지는 생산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때문에 주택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물론 농막, 쉼터, 전기, 수도 모두 가능한 토지입니다. 때문에 가치가 매우 높은 토지입니다. 본토지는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좋은 조망이 나오는 토지입니다. 포항의 명산인 비학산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토지입니다. 이런 곳에서 전원생활을 하면 멋진 생활이 될 거라 판단합니다. 물론 농막을 두고 주말 농장으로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토지는 오백십오 평입니다. 약 삼십 평의 주택을 짓고도 농업인 등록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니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본토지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신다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